네, 반갑습니다. Luther Combat System 총괄지도사범 김대웅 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이제 그 경찰 간부 후보 준비생들 범죄학 가르칠 때 그 따로 채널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그 범죄학 강의할 때 사용하는 내용이긴 한데 거기서 이제 다뤄야 되는 주제예요. 주제긴 한데 어 지금 이제 그 다양한 학회에서 이제 위기 상황에 대한 대응 훈련 방법을 이제 의뢰를 받고 제가 이제 강연이나 프로그램을 만들 때 이제 처음에 들어가야 되는 내용이라서 이게 이제 원래는 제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그 일반인 노약자 대상 위기 상황 대처 훈련 프로그램 안에서 이게 지금 너무 범위가 광범위하다 보니까 이제 의료 현장에 이제 의료진들이 이제 어 범죄 행위에 노출되는 경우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제 그쪽으로 이제 범위를 좁혀서 지금 개발 중이고 한데, 어, 요거는 이제 다 통용되는 부분이에요. 통용되는 부분이고, 어, 그래서 이제 어, 관련 교육기관에서 교육을 담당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문의를 많이 받아요. 질문을 많이 받고, 이제 뭐 공공기관이라든지 이제 군, 경찰 특수부대나 아니면 뭐 어, 다른 이제 공안직계통 교육기관을 이제 전담하는 교육기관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이제 문의를 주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분들이 보셔도 좀 참고할 만한 내용이고, 그리고 이제 아까 얘기했던 그런 의료 현장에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고민을 가지고 계시는 교육 담당자분들도 보시면 좋을 내용 같아서, 그래서 이제 그 경간부생들 그 범죄학 채널이 아니라 여기에 이제 제가 올려드리는 거예요. 올려드리는 거고, 그냥 참고 마십시오. 참고 마시고, 우리가 이제 흔히 범죄자들이 이제 범죄 행위를 할 때 결국은 피해자가 나타나죠. 그래서 이제 범죄 행위가 일어나기 전에 잠정 피해자일 때, 잠정 피해자일 때, 어, 어떻게 이 범죄의 리스크를 줄이느냐, 그게 이제 그 위기상황 대처 훈련 프로그램의 핵심 골자예요. 그러면 거기에서 우리가 제일 먼저 이 잠정 피해자분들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는 <clears throat> 상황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이 범죄자들이 어떠한 범죄 목적성을 가지고 나에게 접근했는지 그거를 관찰할 줄 알아야 돼요. 관찰하고 파악을 해야 돼요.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어, 선생님, 범죄자가 범죄 목적성을 가지지 않은 경우도 있지 않을까요? 어, 우리가 이제 법률상 그런 경우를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제 우발적 어, 행위를 얘기하죠. 그래서 원래 살인의 의도는 없었어. 그런데 이제 서로 몸싸움을 하다가 이제 살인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우발적으로 이루어진 경우, 이때는 범죄 목적성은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건 고의가 없죠. 고의가 없기 때문에 법률상. 근데 이제 요 중간 영역은 있어요. 미필적 고의. 어, 이거는 뭐냐면 내심으로는 내가 지금 이 사람을 난간 쪽으로 밀었을 때 떨어질 수도 있겠다. 그래서 난간으로 밀어서 죽이겠다라는 확고한 고의는 아니지만 몸싸움을 하다가 어, 난간이 뒤에 보이는데 난간 쪽으로 저 사람 밀면 죽을 수도 있겠다. 아, 그래도 뭐 어쩔 수는 없지 하고는 몸싸움을 계속 벌였다면 이 사람한테는 미필적 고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지금 이제 우리가 다뤄야 되는 부분들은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아, 요 부분에 대해서 이제 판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서는 실질적인 대응 매뉴얼이 다르게 접근이 돼야 됩니다. 다르게. 그래서 이제 위기상황대처 훈련프로그램 제가 그 만들 때도 요 부분에서는 좀 다르게 접근해야 돼요. 다르게 접근해야 되고, 요 안에서 지금 이제 우리가 다루는 거예요. 그러면 범죄 목적성을 가진 범죄자가 그 목적 행위를 실현하려고 할 때는 본인들은 항상 대가를 생각합니다. 국가 형벌에 대한 대가를 생각해요. 내가 잡히면 감옥에 가서 처벌받을 수 있다라는 어, 대가를 생각하면서 저울에 달아요. 그런데 범죄 행위를 실현했을 때, 그러니까 우리, 우리 쪽 피해 입장에서 보면 법익 침해를 당했을 때, 어, 대가보다 이쪽이 더 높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범죄자들이 범죄 행위를 저지르는 거란 말이에요. 다시 이야기하면 범죄자들은 범죄의 목적성을 달성하기 위해서 합리적으로 사고합니다. 어, 요게 매우 중요한 핵심 키워드예요. 범죄 현장으로부터 안전하게 범죄 노출 리스크를 줄이면서 탈출하기 위해서는 범죄자가 합리적으로 사고하고 있다는 걸 먼저 전제로 깔아줘야 됩니다. 요건 논외라고 했죠, 제가. 그러면 합리적으로 사고한다는 건 뭐냐면 내가 받게 될 대가가 범죄를 실현했을 때보다 대가가 더 높게 된다라고 판단이 들면 이게 이제 그 범죄 행위를 저지르지 않아요. 철수를 한다고요. 범죄 사례를 분석하다 보면 제일 많이 나오는 케이스가 어떤 케이스가 있냐면, 이제 뭐 해운대라든지 관광지에서 새벽에 여성분들이 이제 회식 끝나고 술 먹고 이제 집으로 갈 때 으슥한 골목길에서 이제 발바리들 있죠. 강간범들이 여자를 낚아채서 끌고 가요. 근데 이렇게 갑자기 팍 덮치는 경우보다 그런 범죄 사례들을 분석해 보면 뒤에 서서히 따라와요. 뒤에 따라와서 인적이 없는 곳을 확인하고는 다가가서 여자분들을 얼어붙게 만든 다음에 끌고 가요. 그러니까 사냥감이 사냥하듯이. 근데 이제 대다수의 여성분들은 그 상황에서 훈련이 안 돼 있다 보니까 목소리가 안 나와요. 너무 공포심에 쩔어가요. 그 공포심 때문에 몸이 굳어버리거든요. 안 그럴 것 같죠? 진짜 그렇게 돼요. 예. 그래서 몸이 굳어서 목소리에서 목, 이게 무-, 소리 쳐서 구해달라고 소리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전에 막 판례에서 보면 여자가 적극적으로 구조 요청을 안 했다. 그, 그, 너도 뭐 어느 정도 마음이 있었던 거 아니냐 이런 식의 이제 오해가 되는 건데, 사실은 그렇게 이제 공포스럽게 서서히 다가와가지고 압박을 해서 목덜미를 낚아채버리면 다리에 힘이 풀리면서 목소리가 잘 안 나와요. 남자분들도 그런 사람 경우에는 그럴 수 있단 말이에요. 공포심 때문에. 근데 이제 스파링 중심의 무술 있죠. 그래서 제가 스파링 중심의 무술을 계속 해야 된다 주장하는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복싱이나 기본 타격이 어느 정도 이루어지는 거, 아니면 이제 뭐 그라운드 상황에서 이루어지는 주짓수, 복싱, 킥, 킥복싱, 종합격투기, 뭐 쿠도 이런 거를, 검도 이런 걸 하다 보면, 대한검도에 검도를 하다 보면, 스파링 하다 보면 이 그 폭력 상황에 대한 어느 정도 노출이 돼서 면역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그건 변론으로 하고, 그런데 이제 그 상황에서 만약에 여성분이 어느 정도 훈련이 돼 있어 가지고 큰 소리로 고함만 지른더라도, 고함을 지르고 격렬하게 저항하는 모션이 나온다면, 이제 이 사람이 상해의 의도는 없고 그냥 단순히 강간의 목적이라면, 자기가 이제 소리를 쳐서 주변 사람들이 달려올 거라고 생각을 하면 자기가 붙잡히게 될 확률이 더 높아지잖아요. 이제 자기가 강간이라는 그 목적을 달성할, 달성할 확률보다. 그러면 깨끗하게 포기하고 물러나요. 이런 케이스에서는. 물론 아까 얘기했듯이 상해의 목적이 있고 또 다른 뭐 이제 뭐 앙심을 품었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다른 목적성이기 때문에 변론으로 하고, 그래서 합리적 사고를 하기 때문에 이 사람이 대가를 받게 될 리스크를 더 증가시키는 쪽으로 우리가 행동 수칙을 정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어떤 목적성이냐에 따라 달라져야 돼요. 이게. 근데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모든 호신술은 행위 중심으로 돼 있단 말이에요. 뭐 남자가 목살을, 멱살을 잡으면 이렇게 자꾸 이렇게 꺾어라. 그 다음에 뭐 이거 들고 이렇게 저항해라. 그 다음에 요렇게 자꾸 뭐 요렇게 쳐라. 크라브마가도 상황대처 훈련 프로그램은 아니랬죠, 기본적으로. 아니, 그 무술 자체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제 행위 중심으로 돼 있다고요. 그러니까 셀프 디펜스라고 나와 있는 것들이 다 그런 형태라고요. 나쁘다는 게 절대 아닙니다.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건 전혀 다른 개념이라고 설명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또 이 얘기를 듣고는 이제 또 자기들 가르치는 데 가서 막 이거 뒤죽박죽 섞어 가지고는 또 자기 뭐 무술 기법 얘기하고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걱정이 돼서 노파심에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하고 전혀 변론이에요, 지금 말씀드리는 거. 어, 우리가 어떻게 하면 범죄 현장에서 합리적 사고를 통해 가지고 범죄 리스크를 줄이느냐에 따른 전략적 사고를 하는 방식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리는 거예요. 맞죠? 네.
자, 이걸 먼저 전제로 깔지 않으면 우리가 어떤 식으로 행동했을 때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는지를 전혀 감을 못 잡게 돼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우발적 행위에 의해서 고의가 없이 범행이 저질러지는 경우에는 이건 합리적 사고를 기반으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대응하는 방식이 달라져야 됩니다. 의료 현장에서도 마찬가지고 노약자분들이 어, 범죄 현장에 노출됐을 때도 달라져야 돼요. 이게 기본적으로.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목적성을 이제 분석을 해야 되는데 이게 제일 중요하댔죠. 저 사람이 그냥 단순하게 나에게 현금을 요구하는 경우라면 그냥 돈을 주는 게 제일 깔끔해요. 그때 내가 삼단봉을 꺼내 가지고 제압하려고 하지 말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삼단봉을 들고 다니지 말라는 거예요. 뭐 내가 무슨 뭐 삼단봉 몇 인치 몇 인치로 뭐, 뭐 몇 년간 수련 중이다. 그게 어떤 식으로 어떻게 수련하는지 모르니까 제가 함부로 얘기할 수는 없지만 스파링 중심의 무술을 제대로 수련하지 않으면 삼단봉 수련을 했다고 주장하는 게 제가 볼 때는 그냥 공허한 외침에 불과해요. 제가 그랬잖아요. 저는 죽도 들고 서로 풀 스파링 하는 대한검대 검도를 이십 년 했지만 삼단봉 저, 저기 지금 강철 무쇠도 있잖아요. 저 삼단봉으로 상대방을 가급적 안 다치면서 안전하게 제압하는 건 저도 아직 힘들어요, 그게. 근데 뭐 몇 년간 수련했다고 그게 될 것 같아요? 저 택도 없어요, 그거는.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그걸 들고 다니지 말라는 이유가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만약에 그냥 단순히 금품을 요구하는 목적, 현실을 기반하는 목적이라면 그냥 금품을 주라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뭐 사과를 받고 싶어서 왔어. 야, 너 나한테 사과해 하면 그냥 진정 어린 사과를 하면 돼요. 그거를 자존심 내세워가지고 사과 안 하고 그걸 뭐 어설프게 제압하려고 하지 말란 말이에요. 예. 합리적 사고를 한다고요, 범죄자들은. 그런데 비현실에 기반한 범죄 목적성을 가진 사람들이 문제가 돼요. 이게 이제 조현병 환자들이죠. 보통 보면 조현병 환자가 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 그러면 이제 본인이 망상 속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 지금 범죄자는 망상 속에서 나를 괴물로 인식하고 있어. 그때는 이 사람은 지금 괴물을 물리치려고 하는 거예요. 자기가 살아남기 위해서. 그러니까 내가 지금 현실, 현실에 기반해서 저 사람한테 그 목적성을 이루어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이때는. 그래서 이때는 정말 위기 상황이 되는 거고, 이때는 아까 말한 행위 중심의 셀프 디펜스를 하면서 탈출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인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예전에 가르쳤던 분 중에 한 분이 이제 여경인데, 이제 으슥한 데를 그 논두렁 같은 데 가고 있었는데 완전히 홀딱 벗고 이제 이, 이 비현실에 기반을 둔 범죄자가 칼을 들고는 막 휘두르면서 쫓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그 지금 제가 가르쳤던 그 여경분을 이제 괴물로 인식을 한 거예요. 예. 그 목적성이 없는, 그 자기는 비현실에 기반한 범죄 목적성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이때는 무조건 탈출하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이 현명하게 이 여경분이 맞서 싸우려고 한 게 아니라, 그때는 이제 경찰이 되기 전인데 도망가는 거 도망가면서 신고하고, 그 다음에 안전한 차량, 그 방, 마침 방송국 차량이 있어서 그 안에 안전하게 대피를 했던 거예요. 근데 그때 삼단봉 들고 어설프게 내가 대응하려고 한다든지 아니면 뭐 뭔가 설득을 하면서 어 이러지 말라고 이러지 말라고 이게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기존의 셀프 디펜스에 대해서 매우 비판적인 입장, 뭐 홈 디펜스든 셀프 디펜스든 그걸 뭐 공격력, 화려한 공격력을 바탕으로 이러한 분석도 제대로 되지 않고 뭐 이걸 드세요, 저걸 들고 막 맞닥뜨리세요 얘기하는 게 위험하다고 얘기하는 게 이것 때문에 그래요. 범죄자의 목적성과 그 목적성이 현실을 기반하느냐 비현실을 기반하느냐에 따라서 대응하는 매뉴얼이 달라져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유튜브에 이러한, 이러한 과정도 분석을 안 해놓고는 그냥 마구잡이로 뭐 집에 누가 침범해요? 들어왔어요? 뭘 해요? 그러면 이거 들고 뭐 휘두르세요? 이래버리면 안 된단 말이에요. 특히나 어린아이들한테 위험하다고요, 이게. 그리고 아까 얘기했죠. 이게 우발적 행위에 의해서 위험 상황으로 벌어지는 경우에는 또 다른 행동 매뉴얼이 적용돼야 된다고요, 이게. 여기까지 이해가 가시죠? 그래서 제가 삼단봉을 쓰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제대로 훈련을 해서 제대로 사용해야 되는 직업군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뭐 위험한 곳에 파견을 나가야 되는 직업이라든지 아니면 뭐 경찰이라든지 군 특수부라든지 업무상 어쩔 수 없이 그걸 사용해야 되는 분들은 지극히 예외고, 보통 일반인들은, 일반인들은 이걸 먼저 관찰할 수 있는 훈련을 먼저 해야 돼요. 어, 내가 이제 그 상황이 닥쳤을 때 두 개가 다르단 말이에요. 그럼 현실을 기반했을 때는 웬만한 상황에 내가 진짜 인간의 존엄성이 짓밟힐 정도가 아닌 이상은 그 범죄자의 목적을 들어주는 게 나아요. 돈을 달라면 돈을 주는 거고, 뭐 사과를 해달라고 하면 진정어린 사과를 하는 거고, 무릎 꿇어라, 무릎 꿇으면 돼요. 그게 뭐 어때서요? 예. 뭐 내 원한 관계가 있어. 그럼 너 무릎 꿇고 사과해. 그럼 무릎 꿇고 사과하면 되는 거예요. 예. 그거를 어설프게 훈련도 안 돼 있는 상황에서 맞닥뜨리면서 헤쳐나가려고 하지 말라고요. 아니면, 아니면 이제 강간이란 건 인간의 존엄성이 이제 짓밟히는 거잖아요. 그건 인격살인이란 말이에요. 그때는 저항을 해야 돼요. 그때를 그거를 순순히 당해주면 안 되죠. 맞죠? 그러면 아까 얘기했듯이 그런 어두운 밤거리에서 서서히 다가와서 목덜미를 낚아채려고 할 때 핸드, 핸드백을 휘두르면서 고함을 질러서 주변 사람들에게 내가 여기서 범죄 피해를 당할 수도 있다는 신호를 알려줘야 된단 말이에요. 뭐 호루라기 불든지. 예. 그러면 이 사람들은 합리적 사고를 통해 가지고 범죄 현장에서 도망간단 말이에요. 이게. 이거 말고도 다양하고 이 세분 조건에 따라서 세분화된 행동 매뉴얼은 다 달라져요. 다 달라지고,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이렇게 큰 맥락에서 이러한 형태가 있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되는 거고, 어, 구체적이고 자세한 거는 세부적으로 실제 범죄 현장에 따라 다 달라져야 됩니다. 이거는. 됐죠?
제가 <laughs> 제 채널에 본업 쪽이 너무 바빠가지고 영상 너무 못 올려서, 그래서 이제 저희 경간부생들 범죄학 강의 그쪽에 올릴 겸 이걸 같이 해서 지금 이제 급하게 촬영을 한 거예요. 수업하기 전에. 예, 그래서 제가 중요한 건, 제가 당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범죄 현장은 범죄자의 목적성에 따라서 다양한 형태로 이루어지고 거기에 따른 행동 매뉴얼, 대응 수칙들은 전부 다 달라져야 됩니다. 달라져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그 범죄 현장에 맞닥뜨렸을 때 범죄자가 어떠한 범죄 목적성을 가지고 있는지 먼저 그걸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전략적 사고를 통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어떻게 리스크를 줄여나갈 건지 합리적인 상황을 주변 지형지물이나 상황을 이용해서 이제 대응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어설프게 훈련도 안 된 삼단봉 들고 다니면서 내가 어떻게든지 뭔가 되겠지라는 안일한 생각이 오히려 더 위험한 게 만들 수 있다고요. 그렇죠?
알겠죠?
이상입니다.
어.